무더운 폭염 속에서도 공정보도를 위해 취재에 임해주시는 언론사와 기자님께 진심으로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백내장 수술 피해자들과 시민단체들이 대형 보험사와 금융당국을 상대로 기자회견을 개최하고 2016년 이전 가입자들에게 소급 적용된 보험료 지급 거절의 부당함을 강력하게 호소합니다. 이들을 보험업법, 특경법 위반, 직무유기 등의 혐의로 총 43명을 고발하고 피해자들의 권리를 지키기 위한 강력한 조치를 대통령실은 취해주기를 촉구합니다. 백내장 실손보험 약관 무시, 보험금 4년째 미지급 횡령, 보험약관도 보험사 마음대로 고쳐 보험금 지급 배제 횡령, 보험료 인상도 내 맘대로 지난 5년간 수조 원대 불법 수익잔치를 강력하게 규탄합니다. 피해자분들은 어려운 삶에 마음마저 황폐되고 보험사도 못 믿고 이를 감독해야 할 금융감독원도 신뢰하지 못해 이 폭염 속에서 우리들은 시민사회단체와 함께 우리들의 권리를 외치고 있습니다. 오늘 공익기자회견은 어느 보험사나 보험사 대표 그리고 금융감독원 임직원의 명예훼손이나 망신주기가 아닌 국민의 피해를 방지하고 국민의 알 권리 충족을 위해 진행하는 시민사회단체 공익기자회견입니다. 기자회견에는 2016년 이전 실손보험에 가입한 백내장 수술 피해자들과 투기자본감시센터, 국민연대, 행의정감시네트워크 중앙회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백내장 수술 피해자들에 대한 부당한 보험금 지급 거절 보험사와 금융당국을 고발하는 기자회견을 우리 모두 와 함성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와! 네, 참석하신 대표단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2016년 이전 실손보험 가입 피해자 단체 이장욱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모두 격려의 함성 와를 부탁드립니다. 수년째 부패금융 카르텔과 투쟁하시는 윤영대, 이근철 국민연대 상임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와! 오늘 고발장을 작성해 주신 윤영대 투기자본감시센터 공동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기자회견 및 진행 소임을 맡은 행의정 감시 네트워크 중앙회장 김선호입니다. 모두 다 소개해 드려야 되겠지만 시간 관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 의례가 있겠습니다. 정면을 향하여 순국 선열 및 호국영령, 대한민국 민주화를 위해 투쟁하시다 영면하신 민주투사, 그리고 보험사의 횡포로 인해 운명을 달리하신 영령을 위하여 우리 모두 삼가 옷깃을 여미고 묵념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구호 한번 외치고,
구호를 한번 외치고 성명서 고발 요지 설명했겠습니다. 백내장 수술 피해자들은 오랜 기간 동안 보험료를 내며 만일의 사태에 대비했다. 의료비 폭탄도 억울한데 보험사가 자신들의 행위를 정당화하기 위해 병원과 결탁해 실손보험을 축내는 주범으로 피해자를 몰아간다. 보험사기 대형보험사 강력하게 규탄한다. 제가 먼저 선창하면은 마지막 구호를 힘차게 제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결심하라. 대형보험사 서민털이 금융부패 강력하게 처벌하라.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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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은 피해자들에게 신속하게 배상하라.
배상하라! 배상하라! 배상하라!
보험사들이 제시한 약관 믿고 성실히 보험료를 납부해온 2016년 이전 실손보험 가입자들 권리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험사들이 약관을 마음대로 변경하고 피해자들을 무시하는 보험사기 보험회사를 강력하게 처벌하라!
처벌하라! 처벌하라! 처벌하라!
대한민국 대형보험사 믿었는데 보험사기 웬 말이냐? 즉각 배상하라!
배상하라! 배상하라! 배상하라!
국민주권정부는 백내장 실손보험 치료 환자의 보험금을 즉각 구제하라!
구제하라! 구제하라! 구제하라!
보험사 영업정지 명령을 지시하고 경영진을 엄벌하고 불법 이득 몰수하라!
몰수하라! 몰수하라! 몰수하라!
약관 무시, 보험금 미지급, 보험사 사기 비호하는 금융감독기관을 강력하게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보험금 미지급 검수 불법 보험약관 승인해준 금융감독기관을 강력하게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보험사기 보험사 하수인 금감원장과 금융위원장을 엄벌하고 배상하라!
배상하라! 배상하라! 배상하라!
이어서 국민연대 이근철 상임대표님께서 성명서 낭독이 있겠습니다. 우리 모두 이근철 대표님께 격려의 함성화를 힘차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성명서가 조금 길어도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국민연대 상임대표 이근철입니다. 성명서! 우리 시민단체들은 백내장 수술 피해자들에 대한 부당한 보험금 지급 거절 보험사와 금융당국 고발한다. 28일 백내장 수술 피해자들과 시민사회단체들은 대형 보험사와 금융당국을 상대로 기자회견을 개최하고 2016년 이전 가입자들에게 소급 적용된 보험금 지급 거절 후 부당함을 강력하게 규탄하고 국민주권정부 이재명 대통령실에 호소한다. 메리츠, 현대, KB, 하나손해, 흥국화재, DB, 삼성생명, 삼성화재, 롯데, 흥국생명, 한화생명, 농협, 교보, MG손해보험, MG새마을금고 중앙회 대형 보험사와 금융기관 그리고 김병환 금융위원장 현재, 김주현 금융위원장 2024년 7월, 고승범 금융위원장 2022년 7월, 은성수 2022년 8월, 정은보 금융감독원장 2022년 8월부터 22년 6월, 이복현 금융감독원장, 이세연 금융감독원 수석부원장, 현재 금융정책국장, 김범준 보험부원장보, 김미영 소비자보호처장 부원장, 박지선 부원장보, 김욱배 소비자보호총괄국장, 윤세영 분쟁조정 2국장, 박성현, 김지우, 허윤성, 안광훈, 안현준, 이성진, 김나리, 김윤종, 임동분, 서재원, 김철영 분쟁조정 2국 사건 담당자, 정지원 손해보험협회 이사장, 이병래 손해보험협회 이사장, 보험업법 위반, 특경법 사기죄 횡령죄, 직무유기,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죄로 고발하니 엄중 처벌하고 피해자에 대하여 즉각 배상을 강력하게 촉구한다. 우리 이전 실손보험에 가입한 백내장 수술 피해자들과 국민연대 투기자본감시센터 공동대표 윤영대, 해구장 감시네트워크 의장 김순홍, 시민단체는 가입한 보험의 약관에는 입원의 정의가 명확히 규정되어 있다. 보험사들이 2021년 7월에 개정된 약관을 소급 적용하여 피해자들에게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은 것은 명백한 부당행위라고 주장한다. 우리들은 만약 8시간 이상이라는 조건이 처음 보험계약 체결 당시부터 존재하였다면 피해자들은 실손보험 가입 자체를 하지 않았거나 적어도 보험가입 여부를 재차 고민했을 것이라고 강조한다. 이것은 보험사들이 피해자들의 권리를 침해하고 있다고 지적한다. 보험사가 백내장 수술비 청구가 증가하자 금융위원회와 공모하여 표준약관 개정하고 6시간 미만 체류는 입원으로 인정하지 않도록 정의를 변경했다고 강조하고, 이로 인해 피해자들은 실제로는 비급여 본인 부담금이 약 1천만 원에 달하는 상황에서도 통원치료비 25만 원만을 받게 되었다. 이런 황당한 상황 발생의 주역은 금융카르텔의 거대하고 조직적이며 고질적인 서민 털이 범죄이다. 국민주권정부를 자임하는 이재명 대통령의 결심 없이는 해결될 수 없는 부패 범죄라고 강력하게 촉구한다. 또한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이 피해자들을 신속하게 배상하고 보험사에 대한 처벌 기회를 제공해야 한다고 촉구한다.
우리는 백내장 수술 피해자들은 오랜 기간 보험료를 내며 만일의 위험에 대비해왔지만 이제는 의료비 폭탄을 맞은 상황에 부닥쳐 있다. 보험사가 자신들의 행위를 정당화하기 위해 병원과 결탁하여 실손보험금을 축내는 주범으로 부당하게 몰아가고 있기에 더욱 분노한다. 현재 백내장 수술을 두고 보험사들이 일방적으로 말을 바꾸며 보험금 지급을 거부하고 있는 상황은 심각하다. 피해자들은 소송에 참여한 수백 명을 넘어 최대 수만 명에 이를 것으로 추산되고 있다. 우리들은 보험사들이 제시한 약관을 믿고 성실히 보험료를 납부한 2016년 이전 가입자들이라고 강조하며 그들의 권리를 지키기 위한 투쟁을 전개할 것이다. 우리들은 금융감독원에 분쟁조정을 신청했지만 감독기관은 이들 보험사의 행보를 바로잡기는커녕 과거 백내장 수술비 지급으로 인한 손해를 보험료율 인상의 근거로 사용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결국 허위 자료를 가산하여 인상률을 산정하고 고의를 인상하게 만들어 보험사들은 수조 원의 횡재를 안겨주었다는 것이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 피해자들은 우리는 정당한 보험금을 청구했을 뿐인데 보험사들은 약관을 소급 적용하여 지급을 거절하고 있다. 우리들의 고통을 호소한다. 자기들 멋대로 보험사들이 약관을 마음대로 변경하고 피해자들을 무시하는 것은 절대 용납할 수 없다. 우리는 끝까지 싸울 것이며 우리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모든 법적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굳게 다짐한다. 이 사건은 단순한 보험금 지급 문제를 넘어 금융 시스템의 신뢰성과 공정성을 시험하는 중요한 사례로 남을 것이다. 우리는 피해자들로서 더 침묵하지 않을 것이라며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 문제를 제기하고 해결을 촉구할 것임을 밝히고 우리는 정의를 위해 싸우고 있으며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고 결의한다. 2025년 7월 28일 국민연대 투기자본감시센터 행의정 감시네트워크 중앙회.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격려의 함성화를 힘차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와. 이어서 윤영대 투기자본감시센터 공동답 대표님께서 작성하신 고발장 요지 설명이 있겠습니다. 우리 모두 격려의 함성화를 함께 힘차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와!
우선 지난 4년간 정말 돈을 빌려가지고 수술을 해가지고 보험금, 자기가 낸 돈 보험금을 청구했음에도 불구하고 돈을 받지 못해서 신용불량이 되고 또는 심지어는 목숨을 버릴 각오까지 이러한 참담한 지경에 이르렀고, 심지어는 이 피해자들이 마치 사기범인 된 것처럼 뒤집어 씌우는 이러한 참담한 세월이 4년간이나 지속되었습니다. 그러나 돌이켜보면은 이 사건은 바로 대한민국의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지난번에 윤석열이 어땠습니까? 헌법이 있으면 뭐합니까? 헌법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헌법이 있으나 마나한 것이죠. 그리고 윤석열이 탄핵할 때는 무엇이었습니까? 형사소송법이 있었습니다. 형사소송법 분명히 날로 되어 있는 것을 시간으로 조작해가지고 탈옥시켰습니다. 여러분도 똑같은 경우를 이미 당하고 있었습니다. 보험회사들이 자기들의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2016년경에는 이 미용이나 성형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주지 않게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다쳤던 것을 자기 마음대로 이건 건강보험에서 지정한 것만 주겠다. 실손보험이라는 것은 건강보험에서 부담하지 않는 내 부담을 실손보험을 통해서 배상받기 위해서 가입하는 것인데, 이렇게 2016년도에도 자기들 마음대로 금융당국과 결탁해가지고 고치더니 급기야는 2021년 7월 1일에는 이 백내장 수술을 갖다가 이 백내장 수술이 이 국가에서도 건강보험에서도 다 인정하는 이러한 것들인데 수술을 시간으로 정해가지고 이것을 6시간 이상은 병원에 체류해야 준다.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고쳤습니다. 그렇다면 백내장에 대해서는 전혀 지급하지 않겠다고 바꾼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 계신 분들이 이미 2015년에 가입하신 분들인데 이분들에게 소급해서 적용합니다. 법이 뭡니까? 자기들 마음대로 고쳤습니다. 그런데 이 배경에는 뭐가 있겠습니까? 바로 삼성생명이나 삼성화재, 대한민국 최고의 왕태자 삼성 아닙니까? 한화생명, 요새 잘 나가는 한화생명, 이 대우조선을 먹은 회사 아닙니까? 재벌들이 뒤에 버티고 있고, KB생명 누굽니까? 이 KB금융지주 외국인이 80%고 그 대부분의 주주들을 대리하는 사람이 김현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감독원장도 마음대로 금융위원장들도 자기들이 마음대로 갖다 앉혀서 이렇게 법규까지 고치고 이 법규를 고친 데에도 불구하고 또 소급해서 주지 않았습니다. 2019년에 보험회사, 손보사와 생명회사들의 총 수익이 약 2조 6천억씩 약 5조 5천억이었습니다. 그런데 수익이 적다고 이렇게 이 표준약관을 개정해가지고 실제 비용, 백내장 비용을 주지 않기로 작정을 하고, 뿐만 아니라 과거에도 주지 않고 또 이걸 지금까지 지급한 비용들을 손해봤다는 비용으로 가산해가지고 이들이 비용까지 늘렸습니다. 그 결과 지난 5년 동안에 어떻게 됐습니까? 재벌들이 이 손보사, 생보사가 5조 5천억이 16조 7천억을 얻어서 5년간 58조의 이익을 냈습니다. 이 고무든 돈 1,000만 원 이런 것들을 한두 건이 아니라 1년에 분쟁 사건이 약 3만 건입니다. 7,500억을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무슨 기공관을 설립해서 여기에서 또 검증받아야 됩니다. 약관에도 없는 이러한 폭압적인 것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급기야는 이러한 내란이 일어났고 이 내란의 수괴들을 이 국민들이 지금까지 여러 곳에서 저항해왔기 때문에 이번에 내란 세력도 척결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알게 됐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법규를 개정까지 해가지고 소급해서 주지 않는 이러한 범죄 행위로 인해서 생명보험사, 손해보험사들이 무려 58조 이익이었습니다. 연간 10%씩 매년 이익이 난다 하더라도 30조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20조는 정말 이 서민의 피를 빤 돈입니다. 결국 용납할 수 없습니다. 이번에 5천만 국민들이 국민주권 정부를 세웠습니다.
어제 제가 이메일로 국회의원들에게 전부 보냈습니다. 대통령실의 비서실장 어제 저녁에 읽었습니다. 김민석 국무총리 어제 읽었습니다. 박찬대 읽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읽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행동하지 않는다면 그들도 윤석열이나 문재인이나 박근혜나 이명박과 똑같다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서민들이 죽어가는데 이것을 방치한다, 방관한다는 것은 용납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이재명 대통령에게 이 사실을 다시 한번 알리고 반드시 이 피해자들을 즉각 배상하고 이 범죄를 자행한 보험회사, 그리고 보험협회, 그리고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 그리고 국회의원들, 그리고 재경부, 이러한 사람들까지 철저히 처벌해서 이번에 국정기획 과제로 삼아서 어떻게 서민의 돈이 이렇게 재벌들에게 부패한 자금으로 돌아가는가를 철저히 분석해서 철저히 처벌하고 엄단하는 것만이 이번에 이러한 것들을 다시는 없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는 이재명 대통령에게 강력히 한번 촉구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5천만 국민이 만든 국민주권정부에서 이렇게 4년 동안이나 법을 고쳐서 1,000만 원씩 그것도 주지 않는 이러한 행위를 자행하고 있는 보험사, 그리고 금융당국 위원장들, 이러한 사람들을 즉각 처벌할 것을 촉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에 요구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그동안 피해를 입은 이 백내장 피해자를 즉각 배상 명령하라! 명령하라! 명령하라!
일로 오시죠. 이어서 이장욱 2016년 실손보험 백내장 피해자연대 대표님께서 이재명 대통령에게 보내는 호소문 낭독 있겠습니다. 우리 모두 힘찬 격려의 함성화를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먼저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투기자본 감시센터 이명대 대표님, 그리고 행의정 감시센터 워크 중앙회 임선우 의장님, 그리고 국민연대 이종재 대표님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피해자들 중에 저기 천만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써오신 걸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는 2007년 실손보험에 가입하고 현재까지 미납한 적 없이 성실히 보험료를 납부하며 유지 중입니다. 수술할 당시 나이는 60대, 몇 년 전부터 눈이 침침하고 피로하여 두통을 달고 살았습니다. 대한민국의 안과 전문의가 백내장이라 진단하였고, 진단한 의사로부터 치료 목적으로 수술이 필요하다 소견을 받았습니다. 오랫동안 가입을 유지한 보험만 믿고 수술을 진행하였고 다행히 예후가 좋습니다. 하지만 보험사는 보험금 지급을 하지 않기 위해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며 심사를 미룹니다. 덕분에 저는 스트레스로 이명과 불면증을 얻었습니다. 보험사는 약관에도 없는 의료자문과 동시자문을 요구합니다. 보험사는 보험사 청구의 필수 서류가 아닌 산동된 세극등 사진을 요구합니다. 보험사는 교정시력이 0.8이라 백내장 진단을 믿을 수 없다고 합니다. 보험사의 횡포에 더 이상 동시자문을 해준다는 의사도 없습니다. 백내장의 궁극적 치료는 수술밖에 없음에도 백내장 초기에 수술을 받았기에 보험금 지급을 못한다고 합니다. 약관에도 없는 단계를 운운하며 수술의 적정성을 따집니다. 보험사의 주장대로라면 저는 눈이 실명될 정도로 병을 키워야만 했고, 대학병원 여러 곳에 찾아가 백내장 진단을 받아 진단서 여러 장이 있어야 합니다. 보험사에 민원을 제기하면 담당자는 금감원에 민원 제기해라. 민원을 제기하면 금감원이 지급하라고 하면 지급하겠다며 배짱입니다. 금감원은 어쩔 수 없다며 소극적인 자세를 임합니다. 금감원이 소비자를 보호하지 못하고 오히려 보험사의 든든한 뒷배가 되어줍니다. 제 약관은 보험사와 저와의 계약입니다. 보험사가 약관을 무시하면 저 몇십 년 동안 납부해왔던 보험은 휴지 조각보다 못한 쓰레기가 되었습니다. 이런 보험사를 금감원이 제지 못한다면 정부가 나서 주십시오. 제발 국민의 목소리를 들어주시고 올바른 권리가 바로 설 수 있도록 해주세요. 법을 무시하는 대기업의 횡포를 똑똑히 보시고 해결점을 찾아주시길 강력히 요청합니다. 이상입니다.